안녕하세요, 공병훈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글자를 가지고 작업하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페이지라든가 마케팅 페이지라든가 아니면 인포그래픽 같은 데서 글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의 몇 가지 기능을 통해서 오늘 배울 것은 텍스트를 좀 더 예술적으로 아니면 눈에 띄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련한 그 예제가 있는데 이렇게 열어주시면 좋겠고요. 요거는 이제 블렌드 3D 글자 만들기 준비라는 파일이에요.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오긴 했는데 이 파일이 없더라도 그냥 이렇게 빈 아트보드를 열어서 작업해도 크게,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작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좀 이거는 블렌드 기능이라고 기억나시죠? 블렌드 기능은 원래 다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블렌드라고 하는 것은 섞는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네모의 모양을 별 모양으로 바꾼다거나 원 모양을 네모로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렇게 모양을 바꾸는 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번에는 그 블렌드 기능을 통해서 글자와 글자의 색을 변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3D 모양의 그런 글자가 나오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좀 저도 보기 편해서 설명하기 편하게 하고 여러분들도 좀 보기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좀 하긴 했는데 제가 모든 강의를 이렇게 다 할 수는 없고요. 너무 시간이 <laughs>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할 건데 좀 하나하나 딱 좀 지금 요 내용은 사실 별 특별한 건 아닌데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되고, 이것도 저도 이제 내공이 많은 어떤 다른 분들한테 배워서 그 방법을 좀 정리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인포그래픽 만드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좀 익히셔서 이걸 좀 응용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예제가 제가 여러 번 하면서 느낀 건데 컴퓨터 사양을 되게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 사양이 좀 낮으신 분들은 잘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좀 미리 알아두시고 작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요 예제에서 그냥 한다고 생각하면 한다면 이렇게 지금 예제가 레이어를 좀 새로 위에다가 올려놨죠. 그래서 일단은 글꼴을 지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글꼴을 저는 경기천년 글꼴 OTF, 경기천년체는 경기도에서 무료로 공급하고 있는 글꼴 중에 하나죠. 이렇게 하고 글꼴 스타일은 볼드로 하고요. 글꼴 크기는 글꼴 크기는 90포인트 정도로 할게요. 90포인트 정도로 하고 나머지는 뭐 그냥 두시고요. 자, 그리고 글꼴이 요거는 이제 노란색으로 일단 만들어서 노란색으로 글꼴을 좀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클릭하면서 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예전에 CC 2019라든가 2018 버전에서는 클릭하면 입력 커서가 놓여졌는데 지금은 좀 바뀌었더라고요. 2020 버전에서는 예를 들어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글자가 미리 탁 써져요. 그리고 글꼴은 먹는데, 자, 이 버전이 바뀌면서 되게 혼란스러운 점이 좀 꽤 많아요. 여기서 이제 글자를 일러스트 공부, 뭐 이 글자가 아니어도 돼요. <laughs> 일러스트레이터 뭐 얘기만 들어도 지겨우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자, 이 색깔은 지금 검정색이죠. 이 색깔을 저는 노란색으로 좀 바꿔줄까 싶어요. 자, 노란색으로 바꿔주고요. 블렌드 기능이라는 것은 사실 어떠한 개체가 개체가 이렇게 변해나가는 과정이죠. 근데 제가 하는 방법은 요 글자를 글자의 색깔을 세 단계로 바꿔나가서 그 방법을 좀 약간 응용해서 3D 같은 느낌이 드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거를 카피를 하게 되면은 이걸 선택한 상태에서 지금 레이어 패널을 좀 자세히 좀 보시면서 우리 해보도록 해요. 자, 요 글자는 뭐 공부라고 해도 되고 글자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누르시면 어떻게 될까요? 복사가 되는 게 느껴지죠? 또 한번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세 개가 좀 복사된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거 이렇게 두시고, 맨 어느 게 제일 맨 위에 있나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맨 위에 있네요. 맨 위에 있는 거를 맨 레이어 맨 위에 있는 걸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하셔서 그 밑에 있는 거를 좀 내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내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구분이 되죠? 자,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는 여기 지금 있네요. 이게 복사 원본인데 이놈이 저희가 됐네요. 맨 뒤에 게 됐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 보시면 맨 위에 거, 중간 거, 맨 아래 거, 아래 거 이렇게 선택이 될 수가 있죠. 자, 요점 근데 여기 좀 너무 설명 위에 붙어서 좀 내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자, 그래서 이건 같은 색깔인데 요 색깔을 조금 조정을 해줄게요. 왜냐면 이 앞에 거는 하얀 이렇게 좀 밝은 색이지만 중간색은 약간 좀 진했다가 다시금 저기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그림자처럼 쭉 되는 문서를 좀 그런 글꼴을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하셔서 글꼴을 제가 여기서 3B2314 요걸로 바꾸라 그랬죠. 이거는 뭐냐면 두 번째 레이어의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하셔서 여기 보면 필색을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3B 여기 이제 우물정은 여기 있으니까 안 쓰셔도 되고 3B2314 이건 제가 제가 그냥 정한 거예요. 꼭 요 색깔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OK를 눌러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짠 하고 이런 색깔이 만들어졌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가능하면 요 두 번째 거를, 자, 두 번째 걸 잘 선택을 하셔서 요걸 이렇게 입력 커서로 이렇게 갖다 두시면은, 입력 커서로 화살표 키를 갖다 두셔서 요 놈이 바로 그림자처럼 찰싹 달라붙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해주려고 그래요. 제 야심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그림자처럼 됐죠? 자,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자리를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거의 색깔은, 글꼴 색깔은 8cc632예요. 그러면 여기서 선택하시고 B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컬러 피커에서 8cc 632 이렇게 했고, 자, 짠 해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좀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입체감이 나는데 요게 요런 게 색깔이 요걸로 이렇게 변하면서 약간 입체감이 나는 그런 쪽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요 정도, 요 정도, 요 뒤에서 이렇게 3D처럼 이렇게 쫙 퍼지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 요 정도에서 하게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블렌드라고 하는 것은 다시 설명드리지만 섞는다라는 개념이라 했죠. 섞는다라는 거고, 애초에 블렌드에 대한 기본 기능은, 기본 설정은 블렌드 툴에서 한다 그랬죠. 근데 요 세 가지를 다 선택할 때는 그냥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것과 두 번째, 세 번째가 서로 블렌드 하는 건데, 여기서 블렌드 하는 것 중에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여기서 여기 이제 이거는 그냥 사용을 해봤던 노하우예요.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더블 클릭하시고 요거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 Specified Distance. 그러니까 여기 단계별로 이렇게 블렌드 되는 중간 과정을 넣을 건데 0.1포인트 정도, 0.0 픽셀, 굉장히 작은 픽셀이죠. 거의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거랑 똑같은 정도의 그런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세 개가 다 선택되어 있어야 되고, 여기서 블렌드 옵션은 위와 같이 지정을 해준 상태에서, 자, 오브젝트에서 블렌드에서 여기서 Make만 눌러주시면 끝. 됐죠? 자, 이와 같이 지금 만들어졌어요. 그죠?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걸 좀 조정하고 싶어요, 나는. 그렇다면 우리가 만약 이 상태에서 요거대로 쓰신다면 애초에 요걸 좀 정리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자, 요것들이 우리가 같이 요거 클릭해 보시면은 블렌드라고 여기 묶어졌죠? 블렌드라고 하는 건 블렌드 효과 먹었다는 얘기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블렌드 요거 효과 먹었고, 자, 맨 마지막 거 있죠? 맨 마지막 거를 선택하셔서 요거를 조금만 옮겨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움직여서 우리가 각도를 좀 조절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떨어지게 할 수도 있겠죠? 떨어지게 할 수도 있겠고, 심지어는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전체를 이렇게 클릭하셔서 예를 들어서 뭐 좀 폰트를 여기서 좀 바꿔줄 수도 있, 약간 좀 다르게 뭐 한 100은 너무 큰 것 같고 100을 해볼까요? 100포인트로 한꺼번에 지정을 해주셔도 이렇게 커져요. 이것도 나름 괜찮죠? 자, 이렇게 되고 자간을 좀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다른 식으로 지정할 게 있으면 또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할 수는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좀 다 됐죠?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실제로 이게 일러스트 프로그램은 실제로 눈에 보이는 거랑 약간 달라요. 뭐 요 모양이 실제로 어떻게 보이는지를 좀 보시려면 우리가 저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실제로 뭐 PNG 파일이나 JPG 파일로 좀 출력을 하시면 더 확실하게 볼 수가 있어요. Export, Export As로 하시고, 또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스크린을 위한 어떤 걸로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요거보다는 그냥 바로 하는 걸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거는 이제 PNG 만드시거나 JPG 만들 때는 보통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를 export 해주시면은 짠 해서 저는 뭐 RGB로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150 정도로 하고 OK를 눌렀어요. 자, 그렇게 했으면 우리가 모양이 어떻게 보여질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짠 하고 가져와 보면, 자, 이와 같이 보여져요. 이와 같이 보여져요. 자, 이걸 색깔이라든가 이런 걸 좀 달리하면 좀 다른 느낌이 날 수도 있겠죠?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되게 좀 재밌는 작업을 해봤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이런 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추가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여기서 어떤 레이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여기서 요걸 선택해서 우리가 색깔을 좀 다르게 할 수도 있겠죠. 색깔을 다르게 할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회색 종류로 해보게 되면은 좀 색깔이 좀 달라지죠. 뭐 이런 색깔도 있을 수 있고요. 아예 흰색으로 하면 어떨까요? 아, 이건 지금 전체가 다 선택이 됐네요. 컨트롤 Z. 이런 좀 우리가 좀 선택이 자꾸 자유롭지가 않으니까 요거를 잠궈 놓고 작업을 하셔도 돼요. 레이어에서. 그러면 요 앞에 것만 작업이 되니까 요 앞에 것만 흰색으로 하게 되면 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약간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이런 색깔로도 할 수 있고요. 색깔을 좀 달리 하더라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색깔, 뭐 노란 색깔이 뭐 좀 많이 맞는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3D 글자를 만드는 방법을 좀 공부를 해봤고요. 여기서 좀 주의하실 거는 세 개를 만들었고 여기 레이어에서 두 번째 레이어는 첫 번째 레이어에 바싹 붙어서 방향을 이쪽으로 할 거면 이쪽으로 좀 이렇게 약간 들러붙어서 여기 경계 부분은 좀 진하게 나타나는 게 좀 맞거든요. 그래서 좀 떨어진 부분은 좀 흐릿하게 나타나더라도 이런 작업을 하는 걸 좀 배워봤어요. 예, 그럼 다른 예제를 갖고 다시 텍스트 작업을 하는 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원형 도형의 글자 입력하기 준비라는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사실 별 내용은 없어요. 여기서 오픈을 하셔서 예제에서 원형 도형의 글자 입력하기 준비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별 내용은 없죠. 근데 설명을 제가 하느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자, 우리 여기서 그 원 만들 때 그냥 드래그 하면 되죠. 드래그 하면 되고, 또는 정원 만들 때는 Shift 키를 눌러서 드래그 하면 정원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클릭하고 시작한 지점부터 그걸 중심에 놓고 할 거면 클릭하는 순간 Alt 키와 Shift 키를 누르셔서 드래그 하시면은 그 지점부터 중간으로 만들어져요. 이거 되게 제가 여러 번 강조하는 것 같은데 잘 좀 보시고요. 자, 이거는 이 타워는 이제 이거 필은 뭐로 돼 있죠? 그 필은 스트로크는 검정색으로 한 1포인트 정도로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채우기는 좀 흰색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원에다가 글자를 쓰는 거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원에다가 글자를 쓰는 방법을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은 글자를 그냥 타입 툴을 클릭하셔서는 그게 안 되고요. 보시면은 Type Owner Path Tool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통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내가 나는 입력해 볼래? 그러면 여기다 갖다 대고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글자가 만들어져요. 그쵸? 자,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이거는 기존에 있는 글자는 지우도록 하고요. 저는 좀 그래요. 글자를 지우도록 하고 한글로 여기서도 글꼴은 좀 저는 경기 천년체로 하고 보통 미디움으로 하고, 제가 경기 천년체를 많이 쓰죠. 왜 그러냐면, 왜 많이 쓰냐면 제가 경기도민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쓰고 있어요. 좀 전혀 웃기지 않죠? 여기 20포인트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주시고 여기다 입력을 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일단 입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가게에는 친절한 서비스와 더불어 특별한 메뉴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특별한 메뉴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뭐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렇게 됐어요. 이게 여기다 이제 그 패스, 이게 에러가 자주 나다 보니까 이게 보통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기능이 에러가 자주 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좀 했고요. 그래서 글꼴에서도 이게 2020 버전에서 에러가 좀 나요. 그래서 이게 되다 안 되다 그러시더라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 이 기능이 버전업이 되면 이게 기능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글자를 쓰는 방법을 좀 배워봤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만약 원을 만들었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원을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일단은 요거를 이제 그 채우기는 none으로 하고 스트로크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1포인트 정도로 둘게요. 이 상태에서 요 클릭하시고 지금 입력을 원하시는 지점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에다가 작업을 할 수가 좀 있죠. 자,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우리 그 패스에다가 하는 방법도 설명드려 볼까요? 일단은 요거를 서식을 지정하는 거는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화살표 키와 입력 키를 이렇게 하셔서 요거를 글꼴을 이렇게 좀 늘릴 수도 있어요. 그쵸? 글꼴을 늘려서 여기 꽉 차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도 있고, 글꼴 색깔도 여기서 이거는 잠깐만요.
글꼴 색깔은 필로 하셔야 되고요. 글꼴 색깔을 이렇게 좀 색깔 좀 바꿀 수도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기존에 이것도 생각나죠? 여기 요 글, 여기 그 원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안 보이게 지금 되어 있어요. 되어 버렸죠? 자동적으로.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패스에다가 글 쓰는 방법 몇 가지 설명 좀 한두 가지만 설명드리면, 패스로 우리가 패스 개체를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우리 많이 해봤죠. 자, 클릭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서 지금 이제 그 select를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제 그 하시고 필은 none으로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도 우리가 글꼴을 입력할 때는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글자가 만들어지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지워가면서 하시면 돼요. 저는 이게 좀 이렇게 불편하긴 하던데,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클릭하는 위치를 여기 정확하게 패스 위에다 클릭을 하셔야만 영문자가 나타나고, 그걸 지우고 글자 이렇게 입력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서식을 지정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떤 원형이라든가 패스에다 글씨 쓰는 방법을 좀 배워봤어요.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하나 더 한 가지 기능을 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약간 3D 이제 그 3D 느낌을 좀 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좀 이제 그 우리가 이펙트 메뉴에 보면 3D라는 게 있어요. 3D가 있고 여기 이제 Extrude Bevel이라는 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이용해서 좀 이렇게 좀 입체감 나는 그 텍스트를 만드는 작업인데, 요거는 이제 방법을만 알아두시면 돼요. 저도 이 방법을 어떤 내공 높으신 분한테 배워서 여기다가 이제 수업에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가르쳐 드리려고, 그분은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쉽게 설명을 좀 해보려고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한번 따라봐 주세요. 여기도 지금 제가 여기 교환을 하느라고 이렇게 지금 잠궈 놓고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여기다가 새로 레이어를 추가를 하셔서 여기 위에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텍스트는 타입 툴로 다시 가신 다음에 글꼴을 입력하는데, 자, 일러스트레이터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경기천년체, 경기천년체, 자, 경기천년체 자꾸 쓰니까 좀 지겨우신 것 같으면 다른 글자도 제가 있거든요. 이게 글꼴을 컴퓨터에다 설치를 해놓으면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냐면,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컴퓨터 성능이 자꾸 떨어져요. 저도 이게 지금 이 영상 강의를 하는 이 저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자, 여기서 70포인트라 그러는데 글꼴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레시피 코리아라는, 아니, 너무 크죠, 그죠? 너무 크네요. 글꼴이 좀 커서 60, 이 정도, 50 정도만 해볼게요. 글꼴에 따라서 글꼴 크기가 좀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고 여기 가져놨어요. 가져가고 레시피 코리아 이런 글꼴인데 여기도 이제 노란색으로 하죠. 전 노란색을 좋아해요. 자, 노란색으로 이렇게 하시고 자가는 마이너스 한 50 정도를 두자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 정도 뒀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파란 테두리를 주는 거예요. 테두리를 주는데 지금 이건 필이죠. 자, 글꼴에도 테두리가 있다는 거 아시죠? 요거는 필이고 테두리는 여기를 뭐 여기서 클릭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이걸 클릭하시면은 테두리가 노출이 되죠. 테두리는 어떤 색으로 줄까요? 테두리는 좀 진한 색깔로 줘보도록 할게요. 진한 색깔로 어떻게 줄까요? 여기서 줘도 되는데 진한 파란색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줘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는 1포인트 정도 주라 그랬죠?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자, 3D Effect 메뉴에서 3D에서 Extrude Bevel 요거예요. 클릭하면 이렇게 나타나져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입체 그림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를 했는데 일단은 요거로만 해보세요. 자, X축 마이너스 6. 요거는 X축이고 요거는 Y축이에요. 이렇게 요게 X축이죠. 자, 요게 Y축이죠. 이게 안 보이지만 이쪽 뒤쪽으로 있는 게 Z축이 있어요. 그래서 X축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으로 주고 Y축은 16도. 16도라는 건 플러스 16도라는 뜻이에요. 16도. 그 다음에 Z축은 0으로 좀 줘보세요. 짠, 0으로 주시고 여기서 프리뷰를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짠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간단하게 만들어지죠. 이건 방법만 알면 돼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돼서 됐는데, 자, 오케이 눌러볼까요? 그러면 자, 깜짝같이 아주 만들어졌죠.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 기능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리는 거고요. 자, 근데 이것을 수정하고 싶잖아요. 수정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냐면 Appearance 패널이라는 걸 여셔야 돼요. Appearance 패널을 보시면은 여기 Appearance 패널 잘 안 썼죠. 이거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배울 건데, Appearance 패널을 하시면은 요거는 지정된 효과에 대해서 수정할 때 쓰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수정하고 싶어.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Appearance 패널에서 여기 먹은 게 보이죠? 효과가 먹혔죠. Appearance 패널은 효과를 지정한 것을 수정할 때 많이 쓴다. 그래서 3D Extrude Bevel이 있죠. 요걸 클릭하셔서 이 상태에서 또 프리뷰를 누르시고, 프리뷰를 누르시면 일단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좀 다르게 해볼까요? 그러면 그냥 막 해보세요. 한 10 정도 줘볼까요? 10 정도 주고, 요건 20 정도 주고, 여기 좀 모퉁이가 좀 움직이는 게 좀 보이죠? 뭐 10 정도 이렇게 줘볼게요. 그러면은 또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쵸? 이런 모양이 됐죠? 자, 이것을 갖고 우리가 이렇게 좀 움직여 가면서 뭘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0으로 하면 또 어떻게 돼요? 자, 그러면 프리뷰를 해놨으니까, 잠깐 다시 0으로 해놨으니까, 이런 그 3D 그래픽 쪽이 이게 굉장히 많이 이거를 컴퓨터 자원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잘 안 움직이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컴퓨터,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컴퓨터를 구매하실 때 우리가 CPU에 따라서 컴퓨터가 많이 가격이 움직이죠. 근데 그건 못지않게 그래픽 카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 컴퓨터를 조립하거나 또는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하실 때 컴퓨터 업체나 그런 데 가서 이 얘기를 하실 때, 만약 여러분들이 영상을 작업하신 이 3D 관련된 것들은 다 영상하고 똑같은 정도의 사양을 요구하거든요. 영상보다 더 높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뭐 3D 그래픽이나 영상 작업할 용도의 그래픽 카드를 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짝짝 제시를 해줄 거예요. 근데 그 그래픽 카드가 그래픽 카드 값만 해더라도 비싼 거는 막 100만원, 200만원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물론 그런 지금 컴퓨터가 아니라 되게 느린데, 그 중에서 그걸 타고 100만원, 200만원짜리 그래픽 카드를 장착하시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장착되는 그래픽 카드는 한 10만원, 20만원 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거에다 돈을 좀 쓰셔야 돼요. 그래야만 이런 작업할 때 빨리빨리 움직여요. 알겠죠? 그래픽 카드, 뭐 제가 권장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픽 카드는 한 50만원 정도 되는 걸 한번 장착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영상 작업할 때도 뭐 애프터 이펙트든 프리미어든 뭐 문제없이 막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 하실 때는 뭐 이런 거 고려하시라. 그래서 제가 3D 그래픽에 대한 이거를 일러스트에서 하는 거를 좀 설명드릴까 말까 한참 고민하다 이번 시간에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잘 아시더라도 우리가 입체로 되는 텍스트 만드는데 많이 써먹을 수 있으니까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